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두 절 말씀입니다. 또 백성과 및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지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어, 빌라도는 공정한 재판 또는 공정한 판단을 하기보다는 자기의 안위 또는 자기의 자리를 지키는 데에 마음을 쏟았습니다. 어, 헤롯 왕 역시도 공정한 판결을 제시하고 또 제안하기보다는 자신의 즐거움 또는 유흥의 유흥을 따라서 살아가는 모습을 보입니다. 어, 지도자들이 이러하기 때문에 그, 그러한 지도자를 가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며 예수님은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해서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마가복음 육 장 삼십사 절을 보시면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셨다. 우리 삶을 다스리는 진짜 왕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 가정을 다스리는 진짜 왕은 오직 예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교회를 다스리는 진짜 왕은 예수밖에 없습니다. 떠나온 조국 한국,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조국 미국을 다스리는 진짜 왕은 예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에게 소망이 있지 않습니다. 정치 지도자나 또는 시스템에 소망이 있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밖에 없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불러야 될 찬양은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셔서 보좌로 임하사 찬양을 받아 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려 주옵소서. 왕이신 예수님은 그의 백성, 그의 자녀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고 또 그들을 위하여 마-, 나아가시는 우리 왕이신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빌라도의 어그러진 판결로 십자가형을 받았습니다. 근데 여기서 분명히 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분명히 빌라도가 사형을 내린 것처럼, 빌라도가 권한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이면에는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그 이면에는 예수님이 어쩔 수 없이 당한 것이 아니라 적극적인 순종, 하나님 앞에 순종이 십자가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팔 절에 보시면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가 아버지께 받았노라. 또 요한복음 십구 장 십 절 십일 절에 보시면 빌라도가 이르되 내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를 놓을 권한도 있고 십자가에 못 박을 권한도 있는 줄 알지 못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위에서 주지 아니하셨더라면 나를 해할 권한이 없었으리니 그러므로 나를 내게 넘겨준 자의 죄는 더 크다 하시니라. 사람의 관점과 하나님의 관점은 전혀 달라집니다. 분명히 사람의 관점에서는 예수님이 힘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십자가를 당한 것처럼 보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예수님의 관점으로 보면 어쩔 수 없이 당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기 때문에 이루어진 하나님의 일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예수님이 어쩔 수 없이 힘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당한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의 하나님을 향한 적극적인 순종의 결과입니다. 예수님은 피해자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대제사장과 서기관 그리고 어, 어, 바리새인들의 함정과 덫에 걸려 어쩔 수 없이 억울하게 십자가에 죽은 피해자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헤롯과 빌라도의 잘못된 판결, 어그러진 판단의 피해자가 아닙니다. 예수님은 적극적으로 십자가로 나아가셨습니다. 하나님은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계신 겁니다. 따라서 요한 사도는 밧모섬에서 그가 예수님을 보았을 때의 놀라운 영광의 모습을 봅니다. 요한계시록 오 장 오 절 육 절에 보시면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다 지파의 사자 라이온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하시더라. 내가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 당한 것 같더라.
장로 중 한 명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사자, 그러니까 유다지파의 사자 라이온, 다윗의 뿌리가 승리했노라. 사자이신 다윗의 뿌리가 정복했노라. 사자이신 예수님이 승리했노라. 분명히 선언을 합니다. 근데 육 절에 보시면 정작 요한이 본 것은 뭐냐면 사자가 라이온이 아니라 램, 어린 양을 보았습니다. 그 어린 양은 일찍이 죽임당한 어린 양입니다. 분명히 어린 양처럼 연약하고 힘이 없는데 실제로는 사자처럼 강하고 능력 있고 정복하는 것, 이것이 다름 아닌 우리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우리 주님은 피해자가 아닙니다. 역사를 이끌어가는 주관자이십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은 피해자가 아닙니다. 피해자가 아니라 적극적으로 주의 십자가를 짊어짐으로 역사를 이끌어가는 그런 예수님에게 동참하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그리스도인은 힘이 없어 보입니다. 연약해 보입니다. 권력이 없습니다. 폭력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어, 매를 맞으나 끝까지 예의를 지킵니다. 도살 당하는 어린 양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피해자가 아닙니다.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진짜 힘을 가진 그리스도인입니다. 진짜 파워가 무엇인지 보여주는 참된 용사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피해자가 아닙니다. 상황의 피해자가 아닙니다. 환경의 피해자가 아닙니다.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역사를 이끌어 가십니다. 아멘. 그러기에 결정해야 됩니다. 그리고 결단해야 됩니다. 우리가 피해자로 살아갈 것인가? 역사를 이끌어가는 하나님의 군사로 또는 하나님의 용사로 살아갈 것인가? 나는 피해자야. 나는 환경의 피해자야. 나는 스스로의 연민에 빠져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영광스러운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며 아버지의 말씀을 붙드는 하나님의 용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피해자가 아니라 역사를 이끌어가는 적극적으로 십자가를 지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예수님이 피해자가 아니라는 것이 분명히 드러나는 것이 이십칠 절, 이십팔 절입니다. 또 백성과 및 그를 위하여 가슴을 치며 슬피 우는 여자의 큰 무리가 따라오는지라. 예수께서 돌이켜 그들을 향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예수님은 자신이 아니라 제자들과 제자들의 자녀들을 위하여 울라고 하며 끝까지 그들을 사랑합니다. 피해자의 모습이 아닌 진짜 용사, 진짜 승리하는 사람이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Good Friday입니다. 이날은 우리는 예수님을 어, 죽음을 슬퍼합니다. 예수님의 고난을 생각하며 가슴 아픕니다. 맞습니다. 근데 여기에 강조점을 두다 보니 우리가 놓쳤던 부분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피해자가 아니라 역사의 주관자이고 저와 여러분 역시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 동참하도록 불러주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은 피해자가 아니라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는 진짜 강한 라이온입니다. 사자와 어린 양. 피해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를 이끌어가는 하나님의 자녀로 어깨 펴고 당당하게 어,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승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예수님, 예수님은 어쩔 수 없이 십자가에 끌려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허락하심 안에서 주님은 적극적으로 순종하는 자리였던 것을 말씀을 통해 생각합니다. 우리 주님은 피해자가 아니심을 기억을 합니다. 하나님, 따라서 우리도 피해자가 아닌 것을 기억을 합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환경에 의해서 여러 가지 억울한 상황 속에 놓여 있지만, 그러나 그것은 우리가 피해자로 부른 것이 아니라 억울하다가 아니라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그 큰 사역에 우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역사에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진짜 승리자로 불러주심을 기억을 합니다. 그러기에 자기 연민에 빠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역사의 주관자로 이끌어 주신다는 것을 기억을 하고 어깨 펴고 당당하게 어린 양의 모습이지만 동시에 사자의 모습으로 우리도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죽음을 이기신 어린 양이며 사자이신 예수님이 서문자 권사님을 치유하십니다. 엔젤을 치유합니다. 지영자매를 치유합니다. 은혜를 치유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모든 가족들을 치유하여 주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저녁 여덟 시부터 이영기 선교사님을 모시고 고난주간 특별 집회를 가집니다. 많이들 오셔서 어, 십자가와 부활을 우리가 실제적으로 경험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빛나는 왕의 왕 영광의 주님, 온 땅 기뻐하라, 온 땅 기뻐하라. 광채의 옷 입고 어두움 물리쳐 저 원수는 떠내, 저 원수는 떠내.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영원한 주의 주, 시간의 주 관자, 알파와 오메가, 알파와 오메가, 삼위의 하나님, 아바 성령 예수, 사자와 어린 양, 사자와 어린 양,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이름 다 찬양해 위대하신 주. 모든 이름 위에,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이름 다 찬양해 위대하신 주. 우리 목소리로 고백하십시다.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주, 위대하신 주, 찬양의 위대하신 주, 모두 알게 되리라. 위대하신 주. 선포하십시다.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이름 다 찬양해 위대하신 주. 모든 이름 위에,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신 이름 다 찬양해 위대하신 주.